2월 14일 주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원에 있는 좋은우리 교회 한승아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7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설 명절은 잘 지내셨는지요? 올 명절에는 코로나 때문에 가족 친지가 모일 수 없었죠. 속히 이 코로나가 잘 치료제가 개발돼서 우리가 예배도 다시 전부 다 현장 예배도 드리고 또 가족들도 속히 만나고 친지들도 만나고 친구도 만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바로 앞단락이 1절부터 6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앞단락의 내용을 잠깐 요약하면요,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으로 초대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 공교롭게도 수종병 걸린 환자가 있었죠. 수종병은 특정 병명이 아니라요, 몸이 물로 붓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수종병은 신체의 어떤 부위가 물로 채워지듯이 부어오르는 병을 말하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 수종병 걸린 병자들 고쳐주셨는데, 그렇게 고쳐주실 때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이 비난할 것을 아시면서도 고쳐주셨거든요. 여하튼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으로 그들을 제압하시고 이제 그들에게 이제 권위를 이렇게 더 인정받으시죠. 왜냐하면 당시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했지만 비상 상황에는 예외 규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위급한 일은 가능했던 것이죠. 여하튼 예수님은 당신을 책잡으려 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면전에서 안식일에 대한 잘못된 그들의 인식을 무너뜨리셨고요. 그리고 이제 연이어서 오늘 본문으로 당시 당연시 여기던 아까 이제 종교적인 것들의 잘못된 것을 이제 지적하셨다면 이번에는 사회적인 어떤 문화에 대해서 이제 도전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두 부류의 대상에게 하신 말씀을 담고 있는데, 첫째는 초청을 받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거고요. 둘째는 초대한 주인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초청을 받은 자들은 3절로 보아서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로 여겨집니다. 또 초청을 한 사람 역시 바리새인입니다. 이들은 모두 당시 종교적 사회적으로 지도자였기 때문에 상류층에 속하죠. 예수님 당시 유대 헬라 문화는요, 명예와 수치를 중요시 여기는 문화였습니다. 당시 식탁의 교제 연회는 손님들의 지위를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무대였죠. 주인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을수록 높은 지위의 사람인 것으로 여겨졌고요. 또 가장 윗자리는 지혜를 가르치는 주요 손님의 자리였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실은 예수님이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야 될 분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요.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롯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데만 골몰했던 것 같습니다. 7절에서 누가가 이제 바로 정곡을 찌르고 있는데요. 1절에서 예수님을 초대했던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은 예수님을 면밀히 살펴보고 있었지만 이제 7절을 보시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살펴보고 계시는 거죠. 바리새인들과 율법교사들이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지켜보며 침묵으로 반응했던 걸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예수님이 이제 이들의 잘못을 드러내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를 예로 드시면서 혼인잔치에 초대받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고 하십니다. 만일 더 높은 지위의 사람이 들어오면 자리를 양보해야 하는 일이 발생하면 수치스럽게도 낮은 자리로 떠밀려 내려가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반대로 처음부터 가장 낮은 끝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주인이 와서 윗자리로 인도하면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높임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핵심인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춘 자는 높아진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번에는 손님을 초청하는 주인을 향해 말씀하시죠. 이후에 또 다른 손님을 초청할 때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초대하지 말라고 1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주인이 초대해 준 그 호의에 대한 보답으로 다시 초대할 것이기 때문이죠. 이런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역시 당시 사회 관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명성과 권력 중심이던 당시 사회에서 누구를 초대하는가 역시 주인의 명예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도 왜 재벌가들이 종종 결혼할 때 같은 재벌끼리 혼인을 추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안에 결혼이라는 관계 속에 경제적 이익과 사회적 지위에 대한 욕망이 담겨있기 때문 아닙니까? 동일합니다. 당시 식탁교제에서의 인맥은 그들에게 있어서 경제적인 교류뿐만 아니라 상류층끼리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또 때로는 지위 상승의 기회였던 거죠. 따라서 부자나 엘리트 계층들은 가난한 자들이나 약자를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명예와 수치를 중요시 여기는 당시 사회 문화에서 자신들의 지위와 명성에 타격을 입을 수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어떤 보상이나 이익을 얻을 수 없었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만약 주인이 남다른 인품의 소유자라서요, 사회적 약자들과 식탁교제를 할 경우 사회를 지탱하는 체제를 무너뜨린다는 비난을 받을 수 있어서, 그리고 그들 역시 소외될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 오늘날도 잘못된 사회 질서를 바로 잡으려고 할 때 그에 따라서 불이익 당하는 경우 우리 오늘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이나 예수님 당시나 타락한 사람들의 속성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13절에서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사람의 가치를 소유로 등급한 사회의 관례를 무너뜨리고 계십니다. 즉, 물질의 소유와 어떤 효용 가치로 사람을 분류했던 타락한 세상의 질서를 바꾸도록 요구하시는 것이죠. 가난과 질병과 장애가 있다고 해서요, 그 사람의 가치가 낮아지는 것 아니잖아요. 물론 악인들은 분별해야 하고 또 게으름이나 그 밖에 악의적인 성품이나 행위로 인한 결과는 마땅히 사회 벌과 격리 조치가 필요하지만요. 가난하거나 질병과 장애가 게으름이나 악한 성품 때문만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물림 된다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런 것들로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되죠. 그런데 오늘날도 어떤 사람의 소유와 효용성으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고 있잖아요. 또한 보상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것은 소유의 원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청지기적인 사고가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이런 청지기적인 사고에 대해서 12장에서 많이 다루었었죠. 이런 말씀은 여기에만 누가복음에만 등장하지 않습니다. 유사하게도 마태복음의 5장 46절 48절에도 등장하고요. 그 산상수훈에도 끊임없이 등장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좀 더 면밀히 살펴보면 단지 사회적 약자들을 구제의 대상으로 보는 차원이 아니라요, 친구나 가족이나 친척처럼 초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즉 동등한 일원으로 바라보라는 거죠. 이런 말씀들은 사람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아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사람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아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차원 자체가 다르시잖아요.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벌레만도 못한 이 죽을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녀로, 당신의 가족으로 우리를 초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람이 살아야 하는 원리요 방식인 거죠. 여러분, 실제로 이 땅에서도 존경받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어떤 힘과 권력을 갖고 있어도 그 힘과 권력을 당연시 여기면서 갑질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힘과 권력으로 약자들을 섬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본문 11절에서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고 하신 이 말씀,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요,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신 사람에게 바라신 성품이요 삶의 방식인 겁니다. 천재로 불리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항상 오르막길이었어요. 승승장구했고요. 정말 주위의 기대대로 하버드 대학의 교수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가 집필한 30여 권의 책은요, 모두 베스트셀러가 됐고요. 그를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오직 성공과 성취로 또 유명세로 명예로 장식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폭탄 선언을 합니다. 나는 교수직을 포기한다. 이제 정박아 시설에 들어가 새로운 인생을 살 거라고요. 그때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 많은 명예와 보수를 버리려고 하는가? 차라리 후학을 양성하고 그 교수직에 있으면서 그렇게 후학을 양성하면 안 되겠냐고 질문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오르막길 인생은 성공과 칭찬에 가려 예수가 보이지 않았다. 이제 낮은 곳에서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인생의 말년을 매사추세츠 정박아 시설에서 장애인들의 용변, 식사, 목욕 등 이런 어떤 일들을 이렇게 섬기는 일을 하는데 일생을 보내고 소천하셨죠. 이 사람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의 저자인 헬리 나우엔입니다.
헨리 나우웬은 이 밖에도 유명한 저서가 있고 유명한 기독교 영성가이자 카톨릭 사제인 거 다 아시죠? 이분은 1996년도에 소천했지만 지금도 그의 그 섬김의 인생을 존경하고 본을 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만 이런 섬김의 인생에 박수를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14절에도 예수님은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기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대가를 기대하지 않은 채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섬긴 사람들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죠. 물론 어떤 대가를 바란 것은 아니지만요. 실제로 약자를 섬겼다가 복받은 이야기들 우리 주변에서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저희 교회도 최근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주일날 오디오 클립에는 이 말씀을 간략하게 지금 이렇게 녹음해서 들려드리지만요. 주일 말씀은 저희가 실시간 현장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11시에 실시간 현장 예배를 드리는데요. 실시간, 죄송합니다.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현장 예배랑 겸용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자세한 얘기는 저희 실시간 온라인 예배 설교 시간에 이 저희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저희 교회 집사님에게 일어났던 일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유튜브에 한승아 목사 채널을 치시면 주일 그 실시간 예배 말씀을 좀 동영상을 편집해서 오후에 혹은 저녁에 올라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일 말씀은 <laughs> 저희 온라인 그 실시간 예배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훨씬 현장감 있게 또 설교가 조금 더 풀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우리를 상주고 싶어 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보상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을, 대가 없이 섬기는 사람들을 꼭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을 짓밟아야만 성공한다고 자꾸 거짓말하는 이 세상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살자고요. 그래서 대가나 보상이 없어도 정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기꺼이 도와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